안녕하세요, 댕댕이 여러분, 윤댕입니다 오늘은 이수지 원장님이랑 좀 그런 얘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제가 이수지 원장님을 뵀을 때, 느낌은 보통 이제 결혼을 하거나 그러면 이제 자식들이나 아니면 다른 일들에 치여서 좀내 삶을 잘못 살잖아요. 근데 원장님은 자신을 되게 사랑하시는 것 같고 내 삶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더라고요. 본인만의 그런 좀 철학이 있는지, 처음에 애기 낳고서부터 그냥 쭉 이러셨는지 아니면은 어느 순간부터 그런 계기가 있었는지. 아, 아무래도 계기는 있었죠. 왜냐면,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애기 아빠랑 헤어질 때, 안 헤어지고 산다면 애기한테 온전히 희생하는 인생을 앞으로 살 거라고 예감을 했어요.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가 행복하다 이걸로 갈 건지 아니면 불행한 엄마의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참고 희생하면서 결국에 내가 한 100살 쯤 꼴까닥 죽을 때 쯤에 어, 난널 위해 내 인생의 모든 걸 희생했어 고맙지 이러고 죽을 거냐 약간 그런 기로만 있긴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면은 어쨌든 결정을 하셨잖아요 네네. 그 결정을 하게 된 어떤 뭐 마음가짐이라든지 음. 내가 꼴까닥 죽을 때. 아기에게 음, 아, 엄마는 일생 너무 행복했고 너가 있어서 너무 행복했다고 조금 미안한 거 있지만 내가 그때도 그런 결정을 해서 내가 홀 어머니로서 혈혈단신 너를 키우게 됐지만 난 대신 너에게 많은 사랑과 많은 음. 행복감을 줬고 엄마 행복한 거 보라고 너 엄마가 행복하니까 너도 행복할 거고. 너는 분명히 음. 자존감 강하고 행복한 아이로 자랄 거야. 이런 얘기를 하면서 꼴까닥 죽는 거죠. <laughs> 계속 <그쵸? 웃음> <laughs> 이제 꼴까닥. 거죠 그러면은 원장님은 사실 이제 치과 의사로 벌써 27년 차 27년 치과 차. 제가 예전에 저의 임플란트를 원장님 10, 이렇게 10몇년 전에 네, 친해지기 전에 어? 원장님 이 너무 젊고 음. 예쁘시고 음. 그러다가 어느 의사 면허증을 보고 제가 충격받았던 기억이 나서 음. 방송에서 막 얘기를 했었었거든요. 음. 그때나 지금이나 음. 여전히 음. 아름답고 음. 뭔가 이게 의상도 그런 거 있잖아요. 저희 또래만 돼도 야, 이제 30살이니까 그런 머리 하지 마. 음. 뭐, 야, 너 이제 30살인데 그런 옷은 좀 그렇지 않아? 음. 이런... 것들이 좀 있잖아요 저희도 음... 근데 저는 원장님 하셨던 말씀 중에 생일 초를 항상 어, 그렇게 하신다는 걸 보고 네, 네, 네. 되게 충격받았으면서도 음... 그래 저렇게 하니까 저렇게 사실 수가 있는 거구나 라는 음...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뭔가 이런 스타일도 보시면 다시 들어가나요 스타일? 네, 오늘도 이런 이런 뾰족 구두에 너무 예쁘게 똥머 반똥머리 이런 음... 바지에 음... 너무 예쁘게 하고 오셨거든요 음. 그런 친구들을 볼때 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근데 저는 어느 순간 그냥 제 나이를 잊은 것 같아요 눈 앞에 오늘 내가 할 일, 내일 할일딱그두 음. 가지 오늘과 내일만 생각하지 음. 나는 반백년을 살아왔어 51년째 살고 있어 이런 거 카운트하지 않아요 나이대로 살아야 된다면 음. 뭐뭐 백세 뭐 시대고 백살 관에 들어갈 수의복 입고 있어야 되나? 아 <laughs> 그렇죠 백살에 가까이 되는 사람 그래야 응. 되나? 언제나 즐겁게 살고 음. 싶어요. 원장님의 원동력 그런 것 같아요. 꿈. 음. 그니까 보통 이제 사실 원장님 나이쯤 되면 음. 건강하고 음. 아프지 않고 음. 평범하게 살아가는 음. 것에 음. 좀 꿈을 꾼다면 음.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음. 내가 뭔가 이루고 싶은 음. 배우고 싶은 이런 욕구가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그쵸. 한 작년에 책이 나왔는데, 책 계약을 재작년에 했단 말이에요. 네네. 나는 이제 내 책을 내기 위해서 출판사에 한 100군데에다가 내 원고를 보냈어요. 그 중에 몇 군데서 연락이 왔는데, 계약서 딱 쓰고 작가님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와. 계약서에 출판사가 도장을 딱 찍었을 때, 작가가 되었구나 이럴 때, 거울을 봤는데, 사실 구세 이수진이 아니야. 열아홉 19살, 살때왜 19살 내가 시골 출신이잖아요. 서울에 가 상경해서 우리 학교에 딱 발을 들을 때너 뭔가 재밌는 일이 있을 거야. 그래서 발을 딱 디뎠거든. 와. 그때 그 반짝이는 눈동자를 내가 거울에서 본 거야. 에이. 작가가 되었어. 너무 신날 것 같아. 막 이런. 에이. 그래서. 나 이럴 때난 되게 막 정말 혈관이 튀는구나 10대 후반 20대 초반들이 느끼는 음. 뭔가 앞으로 내 인생이 어떻게 펼쳐질 그치, 거에 그치, 대한 설임이 계속 있으신 거잖아요 그치 계속 지속적 반복적으로 있어 <laughs> 오늘도 어. 얼마나 설레면서 왔는데요 내가 드디어 내가 윤댕이랑 콜라보 영상을 찍어 와 재밌겠다 <laughs> 이런 거본 거잖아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보면 남들은 그냥 뭐 동안 뭐 그냥 치과의사 제가 보는 원장님은 정말 내 삶을 하루도 버리지 않고 꽉꽉 채워서 내 하루하루를 정말 알차게 나를 행복하고 재미있게 보내려고 하는 사람이거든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30대, 40대로 갈수록 약간 나의 이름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고, 나를 위해서 사, 내가 뭘 하고 싶다라기 보다는 당장 오늘의 삶이 좀 바쁘고, 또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막 살아가는 그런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네, 그게 불행하거나 그렇다고 저는 생각하진 않는데 음, 어느 순간 음. 그런 게좀 무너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살다가 어느 순간 허무함에. 음, 음. 그 그런 친구들에게 음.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음, 음. 나는 봤어요. 다 가졌다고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저희 어머니가 계시는데 저희 음. 어머니는. 이제 우리, 나랑, 내 남동생이랑, 여동생, 삼남매를 잘 키우셨어요. 어, 우리를 키울 때는 정신없어서 몰랐대요. 나 없어도 잘 되는 것 같고. 그쵸. 게다가 또다 자식들도 품을 떠나니까 다나 없어도 잘 살아. 이럴 때, 우리 엄마가 맨날 아... 쓰는 표현이 나는 빈껍데기야. 내 인생이. 아, 없어. 너무 슬프다. 네. 그래서 음. 우리 엄마가 늘 말씀하신 게, 호랑이는 죽어서 가족을 남기고, 인간은 죽어서 이름을 남겨야 된다. 누구 엄마가 아닌 너 이수진으로 살아라. 음... 음, 아 되게 뭉클하네요 뭔가 네. 어쨌든 원장님한테는 보통 다들 치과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할것 같았는데 음. 내가 나답게 음. 사는 것에 대한 저는 음. 그런 게 눈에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오늘 너무 얘기 감사드리고 황가네. 앞으로의 네. 이수진의 삶의 어떤 목표 네. 음, 꿈 이런 게또 있으신가요? 음 일단은 빨리 드론을 띄어갖고 <laughs> <약간> 좀입체적으로 <laughs> 좀 유튜버 그러니까 치과 의사인데 어, 어. 진짜 유튜브에 대한 열정이 어. 장난 아니세요. 치과는 이미 27년차 치과 의사니까 이렇게 자다가 누가 툭 치면 치과 하고 나온단 말이에요 <웃음> <웃음> 자다 일어나. 어, 어 네, 뽑아요, 나와. 뽑아요 어. 이렇게 내 몸에 배어있는데 유튜브는 이제 아직 나에게는 이제 제 2의 직업으로서 어. 열심히 해서 드론을 이렇게 띄어서 하고. 책이 또 매년 나오잖아요. 제가 이제 가든피로 프로필을 가을에 찍고 그림을 빨리 배워갖고 배우긴다기보다는 이제 나의 생각이 조금 손으로 나와야 돼. 툭툭만 그림 그림 나와야지. <laughs> 음. 그림을 또 좋아하더라고요 또 내가. 근데 진짜 재능도 많으시고. 음. 아, 재능이 많은 거아니고 근데 내가 하고 싶어서 불, 불타오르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한다고>. 열정이 <laughs> 있는데 그런 거 응. 같아요, 사실. 불 내가 한 번도 시도 안 해보면 오. 내가 여기에 재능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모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원장님은 이것저것도 많이 해보고 음. 하다 보니까 그중에서, 어, 내가 이런 거에 재능이 있었네. 본인에 대한. 음. 발견을 계속 하시는 것 같아요. 그 저, 그리고 뭐 사실 재능이 뭐 별로 없고 못해도 나는 괜찮아요. 왜냐면 음. 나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용기를 얻을 것 같아. 음. 아이고 저 한갑 따둔 저, 저 양반이 저렇게 낼머리에 <laughs> 저러고 있는데 아니 진짜 자기도 이렇게 느낄 거예요. 애들이 DM을 보내거나 유튜브 댓글 달잖아요. <laughs> 원장님 저는 뭐 서른 다섯 살인데 어떤 일을 새로 시작하고 싶은데 너무 늦었죠? 그러면은 난 지금 낼머리 한갑이야 이게 <laughs> 느낌 모르죠? <laughs> 이러고 날봐 이러면서 춥바람 났잖아, 밸리댄스 투자라 막 이런 거 그냥 열정을 보고 다른 사람들도 되게 자극받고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기를. 음, <laughs> 사실, 내 나이에 늦었다는 기준이. 그쵸, 어있어 없는 것 같아요, 그치. 제가 볼 때는. 그쵸. 어, 사실 그 1, 2년은 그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딱히. 1 내가 130살쯤 돼서, 음. 51세 때. 너무 늦은 것 같아, 이렇게 망설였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혼내겠어. 130살의 이수진이, 51살의 이수진한테. 80년 남았는데 뭘 늦었어? 혼나겠지, 혼나겠지. 아, 맞아요. 응. 사실 요즘 고민이 많은 친구들이 많아요. 워낙 이제 또 취업도 네, 어렵고, 네, 뭔가 또 결혼하면 또 경력이 단절되는 분들도 많고. 음. 그래서 자신의 삶을 좀 잃어버리고 사는 사람들한테 음. 오늘 용기를 주셔서 네. 너무 감사했고, 네. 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같이 또뵀으면 네. 좋겠고. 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네. 인사 말씀을. 네네네. 여러분이 아마 한 130살까지 사실 거예요. 근데 음. 35세, 막, 25세 이런 분들이, 어, 나는 이 일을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것 같아. 이럴 순간에 어. 생각해보세요. 100살의 내가, 30살의 나에게 과연 뭐라고 할까? 너 70년이나 남았는데 지금이 늦었다고 해? 떼히 뺏기 어, 희날 거예요, 아마. 뺏기 이런 말은 약간 네, 원장님의 응. 나이가 한 번씩 보여요. 60년생에. <laughs> 언제나 내가 뭘 하기에 망설일 때는 음. 생각하세요. 오늘 정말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제 채널뿐만 아니라 또 원장님 채널, 그리고 제나 채널까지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